자, 13번 모든 실수 x랑 y에 대해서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면 f'3을 우리가 미분계수식으로 미분계수 정의에 맞춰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3 플러스 h 마이너스 f3으로 먼저 바꿔주시고요. 근데 요게 이제 요 정의에 맞춰서 얘를 바꿔서 쓸 수가 있으니까 limit h가 0으로 가까워질 때 h분의 f3 플러스 fh 플러스 3h 마이너스 f3 이렇게 되면 얘는 없어지고 요거에 대한 극한값은 남고요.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는 남고 요 h분의 3h는 3이니까 플러스 3을 했을 때 아, 이게 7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. 아, 그래서 요거에 해당하는 극한값이 4다라고 우리가 일단은 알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고요. 이제 도함수를 구해야 되는데 도함수를 그냥 구할 수는 없으니 도함수의 정의에 맞춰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렇게 식을 써준다라고 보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fh 플러스 xh 마이너스 fx가 되면서 얘는 없어지겠죠. 자, h분의 xh 하면은 약분하고 x만 남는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h분의 fh는 극한값을 4라는 걸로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도함수가 x 플러스 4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a가 1이고 b가 4가 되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해주면 5가 되겠더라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